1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누가복음 9장 28절에서 36절, 예수님의 죽으심과 영광. 하늘의 영광을 조금만 맛본다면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예수님의 영광을 친히 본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올라갈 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도 동행했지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났습니다. 하늘의 영광으로 잠시 변화된 거죠. 그때 갑자기 구약에 살았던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같이 말씀하였습니다. 모세는 예수님보다 1500년 전에 살았고 엘리야는 예수님보다 800년 전에 살았던 선지자이지요. 모세와 엘리야가 시 공간을 뛰어넘어 예수님께 와서 무엇을 말하였을까요? 31절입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사 장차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하더라. 아멘. 모세와 엘리야는 영광 중에 나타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처럼 예루살렘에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실 것을 말씀하시고 모세와 엘리야는 떠나려고 하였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변화산에 있는 것이 좋으니 초막 셋을 짓되 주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위하여 짓겠다고 했지요. 아마 베드로는 하늘의 영광을 계속 보고 싶었는지 모릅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예수님의 별세에 대하여 말씀하셨는데 베드로는 영광을 계속 보고자 하였지요. 모세와 엘리야가 세상에 거할 처소가 없어서 하늘로 돌아가려고 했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집을 지어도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세상에 머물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베드로는 아무 생각 없이 생각나는 대로 말했지요. 베드로 자신도 무슨 의도로 그를 말을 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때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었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나의 아들이다. 곧 택함을 받은 자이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엇이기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했을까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지요. 십자가의 복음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잠시 영광을 내려놓고 십자가를 취하셨습니다. 십자가 없는 부활, 십자가 없는 영광은 신기루와 같습니다. 초막을 짓고 영광 가운데 안주하려는 신앙은 참된 신앙이 아닙니다. 성공과 영광보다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이 참된 복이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지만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다스리는 것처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따라가면 때가 되면 영광은 따라오는 것입니다. 영광을 추구하지 말고 십자가를 집중함이 참된 신앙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신기루와 같은 영광, 성공을 따르지 아니하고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때가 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의 영광을 보여주옵소서. 그것 때문에 오늘 십자가를 노래하면서 지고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십자가를 통한 영광을 깨닫게 하소서. 둘째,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소서. 찬송은 439장 십자가로 가까이 말씀 청종합시다. 은혜입니다. 아멘.